안녕, 나 토마스. 반갑고 오늘부터 감독모드 월드컵, 일명 감드컵 참가 신청을 받을 거야. 룰은 아주 간단해. 구독자들의 가지각색의 구단을 활용해서 시즌이 초기화되는 9월 21일 목요일부터 9월 27일 저녁 8시까지 감독모드 챔피언스 등급 달성한 구독자들의 점수를 매겨서 1등부터 3등까지 넥슨캐쉬를 지급할게. 이제 세부적인 룰을 알려줄게. 첫 번째, 이번엔 구단가치 제한이 없어. 부캐로 해도 상관없어. 대신 임대팩은 사용 불가고 교환 불가. 모먼트는 구단가치에 포함돼. 두 번째, 구단가치와 판수가 점수에 영향을 줘. 구단가치가 2천억이면 10억당 1로 환산해서 2천억은 200으로 계산되지. 이 구단가치 숫자에 판수를 곱하면 그게 점수야. 예를 들면 1000억 구단으로 215판 만에 챔스에 도착했다면 100 by 215 equals 21,500, 21,500점인 거지. 물론 점수가 낮을수록 랭킹이 높은 거겠지. 이 월드컵의 키포인트는 누가 더 적은 구단가치와 판수로 챔스까지 가느냐의 싸움이야. 세 번째, 처음 접수한 스쿼드 외의 선수를 사용하면 실격이야. 즉 다시 말해서 월드컵 참가한 신청자는 일주일 동안 감독모드 돌릴 때 선발 선수와 교체 선수가 고정이어야 해. 즉 기존에 접수한 교체 선수로 교체하는 건 가능. 교체 선수와 후보 선수를 바꾸는 건 불가. 다 기록이 남기 때문에 버그 없이 실격 처리할게. 룰 설명은 끝났고 1등은 3만 캐시, 2, 3등은 1만 캐시 지급할게. 접수 마감일은 9월 20일 저녁 11시 59분. 신청 방법은 angelsongi@gmail.com 이 이메일로 9월 21일부터 진행할 스쿼드의 선발 교체 사진 2장과 피파 닉네임을 적어서 보내준 후 이 영상 댓글에 참가 완료라고 적으면 접수 완료야. 예시 화면 1 선발 선수 사진, 예시 화면 2 교체 선수 사진, 그리고 챔스 달성하자마자 이 배경으로 사진을 캡처한 후 승격한 마지막 게임에 상대방 닉네임을 함께 적어서 메일 주소로 보내주면 끝이야. 챔스 달성하자마자 보내야 유리하겠지? 자동 돌리다가 몇 판을 더하게 돼도 저 마지막 사진으로 판단할 거야. 피파4 역사상 두 번째로 열리는 감독모드 대회 즐겨보자고. 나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수고.